네, 콧소머리 참 예뻐요, 그쵸? 마음이 참 잘 됐네요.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 잘 들려요?
잘 안 들리죠? 어? 아예 이렇게 말해도 될 것 같은데? 잘 들려요? 네! 오늘 음악방송은 이제 사실 오늘이 마지막이었죠. 열심히 또 제가 직원들을 괴롭히고 있어요. 네? 콘서트요? 방금 눈을 마주쳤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니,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쨌든 제가 앨범을 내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많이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드린 것처럼 제 목표가 어쨌든 저도 콘서트죠. 콘서트를 열어서 더 많은 우리 팬 여러분들을 초대를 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냥 마이크 쓸까요? 예.
볼륨이 안 좋네요. 무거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베이스를 조금 줄여볼까요? 변화가 있나? 열린다. 이렇게 하니까 열리네. 자, 잘 들려요? 조금 너무 잘 들려요? 좋아요? 괜찮아요? 네. 오늘 의상 어때요? 파라메 때 입었던 의상이죠? 네. 별빛 저 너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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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정리가 됐어요? 여러분들끼리 제목이? 근데 아직 잘 안 됐죠? 아, 그럼 제가 네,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의 대장이기 때문에 대장의 권한으로 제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 저 넘산별. 아시는 분 계세요, 이거? 네. 저 이게 가장 깔끔한 것 같습니다. 별 저 넘산별. 네, 저도 이거를 처음 봤을 때 별빛, 저, 너머에 세 번이니까 3, 그리고 별. 자, 이걸로 하도록 하고, 또 하나, 또 제가 여러분들께 정리 아닌 또 정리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순딩일까요? 순댕일까요? 그쵸? 조금 헷갈릴 거예요, 그쵸? 자, 그래도 제 본명이 또 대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맞춰서 순댕으로 하는 것도. 네. 근데 사실 표현은 자유니까 제가 뭐 어떻게 말해도 예쁘게 받아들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서순 땡. 네. 아침 일찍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진짜로 차 안에서 우리 순댕이들은 잘 오고 있나, 뭐 어떻게 잘 준비하고 있을까 해서 그 엑셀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와, 난리도 아니던데요. 진짜 너무 우와, 대단하다. 진짜 나 그래 내가 지치면 안 되지 싶었던 게 막 다들 새벽부터 와가지고 사진 찍고 올리고 여기 막 지금 다 막 껌껌한 새벽이고 건물도 불 켜져 있을 텐데 막 이렇게 사진 올리고 누구는 진짜 새벽 4시에 이제 나와서 택시 타고 기사님 빨리 가주세요 이러고 있다고 그러면서 그래 아침부터 내가 더 힘내야지 해서 저도 더 열심히 했던 거예요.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시작이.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악방송은 정말 아쉽게도 이번 한 주가 이제 끝이에요. 또 내일 인기가요는 뭐 그 특집 방송 뭔가 그게 있대요. 그래가지고 인기가요는 못하게 됐고, 네. 그래서 이번 오늘의 음악 중심이 저의 음악 방송으로는 마지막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아이엔디바 직원들 열심히 괴롭히고 있어요. 니브를 괴롭혔던 것처럼 정말 열심히 열심히 옆에 딱 달라붙어서 괴롭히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제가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공지 나갔나요? 네, 라디오도 이제 곧 오픈이 되죠. 이제 제가 이번 활동을 하면서 약간 일단 버블을 통해서 이게 라디오처럼 여러분들께 플레이리스트를 항상 매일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뭐 자체 콘텐츠를 찍을 때도 라디오 형태로도 해봤는데 여러분 저는 적성을 찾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대화하는 게 좋고 근데 좀 느끼지 않으세요? 어느새부턴가 얘가 왜 이렇게 말이 많아졌지? <laughs> 엑소에만 있으면 가만히 저 구석 가서 그냥 말이 없던 애였는데 항상. 네. 제가 얼마 전에 또 저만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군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거 얼마 전에 저도 이제 수호 형 콘서트를 갔다 왔는데 수호 형이 이제 첫째 날 공연을 보러 갔어요. 그래서 멘트를 하는데 옆에서 누가 브레이크 걸어줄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는 거예요. 와, 그렇지. 혼자 있게 되면 정말 모든 말이 다 나오지. 저도 오늘 그거를 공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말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랑 더 많은 얘기를 하게 되고 여러분들 얘기를 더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곧 라디오 콘텐츠도 나오게 되면 그 컨텐츠를 일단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 빨리 보여줬으면 좋겠다. 진짜. 그래서 거기서도 흘렸던 말인데 정말 많은 사랑을 받게 된다면 계속 추진해보는 것도, 네, 라이브로 추진해보는 것도, 네, 그렇죠. 저희가 만들어서 하면 되니까요. 그럼 좋죠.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것 같아요. 이제 무대가 아닌 이렇게 이런 걸 뭐라고 해야 되지? 사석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가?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가까이 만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오랜만인 것 같고, 자, 지금 몇 시죠? 지금 식사 시간이 조금 됐을까요? 아직 식사 시간이 아니에요? 8시 50분이에요? 아침을 안 먹어요? 저는 밥 먹었죠. 저는 녹화하기 전에 먹방 아닌 먹방을 찍고 왔는데, 제가 저 눈으로 대화했어요, 지금. 검수 부탁드립니다. 그냥 별건 아니고 그냥 김밥이랑 샌드위치 있던 도시락을 먹었어요, 제가. 예, 사실은 지금 어디 많이 말랐다고 해야 되나? 그쵸? 네. 그래서 조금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요즘에. 네. 네. 전혀 뭐 고민스러워서 안 먹는 것도 아니고 어느새부턴가 뭔가 디톡스의 개념으로 하고 있어요. 소식과 <laughs> 저염식을 찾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김밥을 좋아하잖아요. 정말 그만큼 완벽한 완전 식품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거진 3일 내내 지금 방송국 오면서 김밥을 먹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8시 50분이라고 하셨으니까 끝나면은 상암에 또 맛집이 많잖아요. 네. 이런 말을 흘리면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도 밥 먹으러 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식사 챙겨 드시러 가세요. 네. 아, 물론 이제 집에 오늘 주말이잖아요. 집에서 또 쉬러 가시는 분들. 일하러 가요? 누가 일하러 가요? 어느 분이 이 주말에 진짜로? 아르바이트! 아, 그치. 맞아요. 아르바이트도 하죠. 근데 뭐 화이팅! 맞아요. 누군가 항상 그렇잖아요. 저도 일하러 가요. 저도 일하러 왔습니다. 저도 일하러 왔죠. 일하러 왔고 일단 저녁에는 또 거 있죠? 사인회 네, 사인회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또 사인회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그거 있잖아요. 막 공주 세트. <laughs> 저번 활동 때 사인회들이 생각나는데 와, 적잖이 많이 얼굴이 빨개지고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런 모습도 좋아해 주시니까 항상 힘입어 갑니다. 네, 뿌듯해요. 그런 걸 보면 저에게는 사실 그거 한다는 게 별건 아니잖아요. 사실 조금은 창피할 수 있겠지만 진짜 별거 아닌 건데 그거 하나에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그런 예쁜 마음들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은 다 들어보셨죠? 그렇죠. 앨범 얘기는 안 할 수 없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제 자신에게도 느끼는 건데 와, 진짜 쉬지 않고 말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앨범 얘기를 빼놓을 수 없죠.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빈집도 너무 좋고 그 별과 남산들도 좋고 회상도 좋고 원인어도 정말 다 좋은데 오늘의 가장 어울리는 노래, 지금의 저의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 당연히 빈집은 제외하고 저는 오늘 회상을 꽃들이 만개하던 날 너와 난 안녕을 말했고 가슴을 외쳤다. 쉴 새 없이 흐르는 눈물을 뒤로 사라진 널 아직 기억해. 잊혀지질 않아 너를 보낸 날 맘에 새겨왔다. 끝도 없이 이렇게. 나중에 또 검사하러 올 거예요. 외웠나 안 외웠나? 검사하러 올 겁니다. 그리고 언제였더라? 이거는 오늘 사녹 얘기는 아닌데 잠깐 해도 돼요? 저희가 사실 우리 엑소엘들의 노래 실력 얘기가 다들 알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제가 이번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때 엠카 때 제 노래 후렴을 따라 불러주셨어요. 그때 와준 사녹에 와주신 분들이 그러셨는데 너무 잘 불러서 솔직히 저는 놀랬어요. 진짜 놀랬어요. 그래서 어? 다들 연습들 많이 했나 본데? <laughs> 그래서 저에게 또 다른 목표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공연장에서 만나게 되면 제가 노래를 이제 여러분들이 불러주시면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화음도 넣고 재밌게 놀아봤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또 앨범에서 그리고 또 우리가 앨범이 두 개의 버전이 있었잖아요. 그 Blank랑 STACK 버전. 이런 것도 물어보면 안 되죠. 어떤 게 좋았냐는 이런 말은 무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주워 담지 못할 질문을 하면 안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Blank에서 그 옷, 의상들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의상들. 그리고 STACK에서는 그 세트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거 좀 비밀 아닌 비밀, 뭐 저만의 비밀일 수도 있겠지만 거기 STACK 버전 찍었던 스튜디오가 저 예전에 4월이 지나면 우리 헤어져요 그 앨범에 그 딩고 찍었던 데예요. 오, 몰랐죠? 이런 사소한 거 몰랐죠? 그래서 저도 되게 오랜만에 거기 갔는데 너무 새롭게 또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 앨범 촬영도 너무 재밌고 뮤직비디오 다들 보셨어요? 저는 그 뮤직비디오를 스토리를 다 알잖아요. 저는 다 아는데도 그 영상으로 표현되는 건 또 다르니까. 울었어요? 아, 진짜? 저는 아무튼 그 뮤직비디오도 한 3번인가 4번인가 계속 보니까 그제서야 내용들이 다 이해가 가더라고요. 아, 왜 이 장면에서 왜 할아버지가 방석 앞에 이렇게 앉았을까? 이게 왜 그냥 조용히 이렇게 이해가 가더라고요. 나중에 그 방송에서 이렇게 사탕을 딱 꺼내면서 아, 그렇구나, 이거였구나. 어느 캐릭터가 가장 뭔가 확 와닿았어요? 할아버지, 고양이, 저 고양이 할아버지 역시 최고였어요, 진짜. 저는 역무원분도 생각보다 역무원분도 이게 우리가 사실 그 직업인데 이제 퇴직을 앞두고 얘기를 했는데 거기 소녀의 이런 도움도 아, 제가 이 얘기는 뮤직비디오 그거 리액션 때 다 얘기했던 것 같은데요? 그죠, 그죠. 또 하면 안 되네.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세요, 혹시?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TMI? 나 다 얘기했는데? 어떡하지? 오늘의 TMI? 어떤 게 있을까요? 원래는 이 헤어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조금 더 앞머리가 뭐라 할까요? 시스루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더 시스루의 스타일링이었는데 헤어실장님이랑 얘기를 해서 오늘 의상이랑 블랙이 더 많이 보일 수 있게 머리를 가르지 않고 다 내렸어요. 정말 정말 TMI죠. 알아도 그만 아니도 모든 그만. 그죠? 그런 TMI.
그리고 또 다른 TMI는 제가 요즘에 향수를 좋아해요. 진짜 저 향수 원래 잘 안 뿌리는데 요즘에 제가 커피를 또 좋아해요. 아시는지 모르시는데 그래서 지금 저도 연습을 하고 있는데 힘들도 또 지금 <laughs> 제가 사고 싶은 커피포트를 샀어요. 근데 너무 인기가 많아서 지금 2개월을 7월 말까지 기다려야 돼요. 7월 말까지 기다려야 되는데도 순차 배송이라 언제 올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 이게 오늘의 TMI예요. 그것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향수도 그래서 지금 좋아하는 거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것만 열심히 뿌리고 있습니다. 지금 안 뿌렸어요. 저요? 저 그냥 뭐 브랜드를 말하기는 좀 그렇고 우디 거랑 레더. 남자가 되고 싶은 건가? 왜 저러지? 남자가 되고 싶은 건가? 왜 저러지? 그래서 요즘에 그렇게 향에 대해서 조금 취미가 생긴 것 같아요. 그 향이 뭐랄까요? 되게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향에 대해서 취미가 생겼습니다. 이번 또 궁금하신 거 있어요? 저녁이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저녁은 오늘은 날씨도 덥고 하잖아요, 그렇죠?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샤브샤브? 샤브샤브 다들 좋아하세요? 오, 하이디라오? 나도 하이디라오 가고 싶다. 샤브샤브 먹으러 가세요. 샤브샤브 그거 있잖아요. 다 먹은 다음에 그 좀 가게마다 다를 수 있지만 국수를 넣어주시는 곳도 있고 죽으로 해주시는 데도 있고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국수를 더 좋아합니다. 역시 저는 면을 좋아해요. 중국 가요? 같이 가요. 몇십 비행기로 나오는 거. 같이 가요. 진짜 이번 활동하면서 더 다양하게 저도 다른 지역들까지 많이 많이 다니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다려주세요. 어렵다. 또
이름 사라지고 있을 때 김사라였는데 이번에 김혼 아니면 김도.
그쵸. 우리 김사월이었고, 질문이 뭐였냐면, 우리 저는 이제 앨범을 나왔을 때 제 성을 붙여서 이제 뭐 그런 게 있었잖아요. 김사라, 뭐 김사월, 뭐 김마디 이런 거 있었는데 김마디. 아니, 그러니까 저만 그런 거 김마디를 들었을 때 지금 여기 우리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보통 아 그래요? 아, 그럼 이걸로 빨리 정해볼까요? 그러면은 이번에 도어죠? 아, 김도. 네. 그랬다가 나중에 이 김마디처럼 뭔가 쩝쩝하네요. 김마디 좀 너무 아, 현우 터지네요 이거. 김문, 김도, 김똑똑? 아니요. 받아들이지 마요. 이런 거 받아들이지 마요. 이거는 제가 조만간 그럼 빨리 정리해가지고 제가 대장으로서 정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제가 다른 곳에서 말했는데 하면은 우리 다른 선생님들을 위해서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식사 정말 꼭 챙겨 드세요, 여러분. 제가 느낀 건데 입에는 첫 때부터 지금까지 느낀 건데 사람은 역시 먹어야 힘이 납니다. 네. 아, 뒤통수도 너무 좋죠. 근데 그런 것보다 지금의 내 욕구도 중요하죠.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맛있는 거 꼭 챙겨 드시고 귀찮다고 거르지 마시고 그냥 가시는 길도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기 전에 네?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 짓게요.
이거 먼저 해요, 이거. 하나, 네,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는 고양이, 고양이. 그 레이아노 말고 고양이. 또 만나요.